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850회 예상 추천번호 CASE 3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개글인데요. 매번 반복하는 거라서 일단 스킵을 하고요. 넘어가도록 하고, 그 대신 어떤 로또를 하면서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므로 마인드 다짐 차원에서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전하면 된다는 긍정의 마인드로 나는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었고 또 1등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도전하면 된다는 긍정의 마인드로 나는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었고 또 1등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845회차 예상 추천 번호인데요. 추천 방식에 대해서 이제 케이스 3에서는 어제하고 엊그제 해서 Case 1, 2 진행을 했고, 오늘은 이제 케이스 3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어떤 방식은 똑같아요. 똑같고요. 그 대신 어떤 방식으로 볼이 선출되는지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대신 제가 볼을 선출하는 이 패턴에 대해서는 고정적인 거는 아니고요. 어떤 로또 번호가 나오는 방식에 따라서 패턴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제가 사용하는 패턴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 제가 예전 같은 경우는 그 최근 10회분 내에서의 볼의 주기성을 가지고 볼을 선출을 했는데, 최대 4등 그리고 5등이 여러 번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볼 4개, 3개, 3개 정도는 어떤 볼의 주기성을 가지고 예측을 해도 많이 맞았는데, 그 이상 올라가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방식을 이제 고안을 했는데, 케이스 1, 2에서 보셨다시피 그 동그라미 영역에서 볼을 선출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붉은색 동그라미 부분하고 파란색 동그라미 부분에서 볼을 선출을 하고, 대신 파란색 어떤 패턴을 봤을 때는 파란색 동그라미 영역에서 이월수가 계속 한 번씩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이월수를 추첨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붉은색 동그라미 부분에서는 미출번호가 많이 나온 추세예요. 그래서 미출번호 하나를 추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해서 그 로또를 구매를 해봤더니 볼의 분포도는 이제 양호한 편으로, 그러니까 볼이 보너스 볼 포함해서 7개의 볼이 나오는데 제가 그 선정한 볼에서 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문제점이 어떤 분포, 그러니까 볼은 나오고 있는데 어떤 배치가 안 좋아서 당첨이 안 되고 있는데, 그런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선출된 예상 볼에서의 조합 방법 개선, 그러니까 볼의 조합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필터링을 두었어요. 그래서 어제 Case 2 같은 경우는 전멸수 영역을 적용을 해서 전멸수에서 이제 전멸수는 제거를 하고 볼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그 Case 1부터 Case 5까지 제가 일단 볼을 선출을 하고, 그 볼 중에서 그 출현 횟수가 많은 볼을 몇 개를 정리를 해가지고 출현 패턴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방식으로, 어떤 그림으로 볼이 나올 것인가. 그래서 이것은 이제 Case 6에서 최종적으로 선출을 할 거고, 최종적으로는 Case 1부터 Case 6까지 저는 구매를 다 할 예정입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 상세적으로 어떤 방식인지 실제 Case 3에서 한번 제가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50회차 예상 번호인데요. 보시면 이제 최근 10회분에서의 미출번호 1회출, 2회출, 3회출, 4회출 번호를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미출번호는 3번부터 44번까지 이런 식으로, 뭐 4회출 번호는 30번, 33번 이렇게 나와 있고, 최근 10회분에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한 거고, 그 다음에 파란색 영역에서 2열수가 그 하나를 추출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파란 영역에서 상승할 때 뭐 한 개 정도, 그 다음에 하강할 때 두세 개 정도 추출할 예정입니다. 붉은색 동그라미 영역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 위치로 이동을 해서 한번 오늘은 볼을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란색 영역에서의 볼을 예상하기 위해서 일단 제외수는 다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중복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제거를 해보고요.
20번, 25번까지는 제수, 15번, 15번 제수, 41번 제수. 41번들이 볼이 이렇게 선에 걸쳐 있기 때문에 제수로 넣기는 좀 그렇고요. 제수는 이 정도로 선출을 하고, 그 다음 사회출에서 최근 빈도로 봤을 때는 사회출에서 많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사회출도 없애버리겠습니다. 없애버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볼을 선출할 예정이고, 여기서 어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볼의 10회분 내에서의 볼의 주기성으로 한번 출현 예상 번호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같은 경우 여기 쪽에 배치되어 있죠. 2열수로 되어 있고, 어떤 주기성을 봤을 때는 괜찮은데 849회차에서 이미 출현이 됐기 때문에 뭐 2열수로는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2열수로는 일단 5번을 적어 놓고요. 그리고 16번 같은 경우도 이쪽, 이쪽, 16번이 3회출이죠. 이쪽, 이쪽, 이쪽 세 개가 나왔는데 어떤 주기성을 봤을 때는 상승 구간에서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16번도 적어놓고 붉은색 영역대는 빼고요. 그 다음에 14번 같은 경우, 42번 같은 경우, 42번 같은 경우 주기성 봤을 때는 하강 구간에서 나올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42번도. 45번은 왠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올 것 같고, 14번 같은 경우, 14번은 아래쪽에 분포되어 있는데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최근 들어서 그 아래쪽에도 볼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14번도 상승 구간에 예상번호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26번 같은 경우는 2회출이죠. 26번도 어떤 간격을 봤을 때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26번도 상승 구간에서 가능성이 있는 볼이고, 28번도 28번 2회출인데 바닥에서 나오는 경우는 어떤 패턴을 봤을 때는 힘들 것 같고, 34번도 2줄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는데 2열 번호로는 나올 가능성이 있겠네요. 34번도 2열 번호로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38번도 38번이요. 38번이 2줄인데 어떤 분포를 봤을 때는 일단 38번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강 구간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43번 2줄, 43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떤 주기성을 봤을 때는. 1회출에서는 평균 1개 내지 2개 정도 많이 나올 때는 4개까지 나왔는데 1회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17번도 어떤 배치를 봤을 때는 이쪽에 있죠. 17번 나오기 힘들 것 같고, 18번도 1회출 위치를 봤을 때는 18번도 괜찮아요. 상승 구간에서 18번도 괜찮을 것 같고, 상승 구간에서 19번도 이 가운데 있는 건 왠지 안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21번도 위치상 좀 그렇고, 22번도 괜찮을 것 같아요. 22번도 왠지 나올 것 같고, 32번 1회 줄이죠. 32번 아래쪽에 있는데 별론 것 같고, 36번은 또 아래쪽에 있네. 별로 안 할 것 같습니다. 40번이 이쪽에 있죠. 가운데. 이것도 별론 것 같습니다. 느낌상. 41번도 괜찮을 것 같아요. 41번도 하강 구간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밑줄 영역인데 밑줄은 21, 31 다 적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1, 31, 35, 37. 나중에 패턴에서 이제 필터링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다 적어 놓겠습니다. 다 적어 놓고, 그 다음 붉은색에서는 9번, 10번인데요. 9번, 10번. 9번, 10번 나올 가능성이 있죠. 일단 적어놓고 9번, 10번, 8번, 12번, 8번 가운데 있죠. 가운데 있는 건 별로더라고요. 12번, 12번 차라리 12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네요. 12번. 그 다음에 11번, 13번, 11번. 11번이 아래쪽에 있죠. 아래쪽에 있는 것도 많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11번, 13번. 13번 2열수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2열수는 파란색에서 이제 선출하기로 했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29번, 39번인데 29번, 29번. 29번도 있는데 2열수이기 때문에 빼도록 하고요. 39번, 39번도 2열수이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2열수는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에서 선출하기로 했기 때문에 일단 빨간색에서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 이 상태에서 지금 일단 2열수가 지금 5번, 34번인데 5번이냐 34번인데 저 같은 경우는 느낌상 34번으로 넣고 5번을 빼야 되겠죠. 그러면 5번을 빼고 상승 구간에서 이제 1개 내지 2개를 선출하면 되고, 상승 구간에서 14번 같은 경우 14번, 14번은 18번. 보통 상승 구간에서 2회출에서 나오고 상승 구간에서 2회출에서 많이 나와요. 상승 구간 2회출, 3회출에서 2회출에서 14번, 14번은 26번, 26번 넣을게요. 저는 26번, 26번. 하강 구간에서는 3개씩 정도, 3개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하강에서는 3개 정도 골라야 되는데 여기서 3개 고르시면 돼요. 42, 38, 43, 41에서. 그래서 29번, 22번, 38번, 38번, 38번 고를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 예상번호 이 구간에서 여러분 나름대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른다는 얘기고, 이제 여러분도 이렇게 이 구간에서 고르셔가지고 로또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38번, 42번, 38번하고 22번. 22번도 괜찮을 것 같아요. 22번. 아니, 38번. 38번하고 41번. 22번 하겠습니다. 22번. 그래서 상승 때 하나, 3개, 이렇게 하나, 3개. 상승 때 하나, 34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빨간 동그라미 부분에서 12번 하면 11번인데 12번 다시 한번 볼게요. 12번 이쪽에 있고 12번 괜찮을 것 같네요. 11번도 저는 12번으로 하겠습니다. 밑줄 부분에서 밑줄이 여러 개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넣을지는 일단 패턴을 한번 그려볼게요. 12번, 34번, 26번, 38번, 22번 이런 패턴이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패턴인데 이제 그 밑줄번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21번을 넣을 것인가. 21번 넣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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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겠죠. 모양이 괜찮아요. 21번도. 31번 31번 넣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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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3자 모양으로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 35번 35번 하나, 35번 35번 37번이요. 하나, 둘, 37번 아닐 것 같고, 44번 하나, 둘, 44번도 괜찮네요. 44번이나 21번 하나, 둘, 21번도 괜찮고, 31번 31번도 지그재그로, 37번 37번 빼고 9번 9번 하나, 둘, 9번도 괜찮네요. 10번도 괜찮고, 전 느낌상 그냥 9번으로 하겠습니다. 9번 9번 이렇게 예상을 하고 케이스 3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안점은 어떻게 보면 이 표인데, 기존의 10회분에서의 이제 주기성과 동그라미 영역에서의 이제 파란색 동그라미 부분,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에서의 볼을 선출해서 확률을 높인 상태에서 어떤 볼에서의 조합이 안 맞기 때문에 조합을 위해서 어떤 필터링을 적용을 시켜서 최종적으로는 1등에 당첨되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